일본에 살아있는 증기기관차 에스엘입니다.
ちょっと加湿を見せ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여기 석탄, 여기 연기 나오는 거 보여요? 위에 앞에. あのすいません、あのエスエルの切符予約したんですけど、どこで予約はい、ネット予約です。
ネット予約、ネット予約をされたということ。ただこちら、しっかりこちらのあの指定券なんか緑色の券売機でもできますよ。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제가 인터넷 예약을 했는데 여기 이제 ネット予約 이쪽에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단 오십팔 분 열차니까 좀 빨리 한번 해볼게요. 일단 보시면 제가 예약한 게 이거거든요. 이게 인터넷 예약, 예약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제이알 큐슈 패스가 쓸 수는 있긴 한데 <laughs> 인터넷 예약을 안 하면 예약을 못 합니다. 다, 바로 다 팔려서 어쩔 수 없이 돈을 줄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환불하고 이거 다시 끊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어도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지금 줄이 좀 많이 서 있거든요. 보시면 또 여기 보시면 予約したあの切符取り 제이아르 큐슈 어, 제이아르 큐슈일 거예요. 아, 예약할 때 쓴 카드를 넣으래. 일단 카드 일단 넣었긴 했는데 광고 카드가 이렇게 있어서 될 수 있을지 모르겠네. 팔 분이니까 좀 아슬아슬하게 한데 일단 아, 이거 시간 진짜 애매한데 될지 모르겠네요. 십사 분 남았는데 마음이 다 들어가네요. 가고 싶었는데 이렇게 못하면 어쩌나. とすみません、ちょっとエスエルの予約したんですけど、えっと、ネット予約なんですけど、派遣がなんかできなくて、はい、あと、あの、韓国語に書いてるんです。
ちょっと見せてください。
大丈夫ですか？えっと、に号車のじゅうさんの シー で、
あ、これか。ろくいちにきゅう、ろくいちきゅうにきゅうにですね。
はい。
はい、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なんか窓口にいてくださいっていうことになって。
はい。じゃあ、クレジットカードいいですか？
あ、はい。
これですか？あ、大丈夫、大丈夫。
あ、大丈夫です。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はい。えー、はい。
えっと、これ、あと何番乗り場ですか、これ。
はいはい、ちょっと待って。
はい。
なんかレシートで、こちらですね、えー、じゅうじごじゅうはっぷんのエスエルですね、えー、熊本から玉名ですね。
はい。はい。
ちょっとお待ちくださいね。
はい。구마모토에서 타마나고요. 천육백팔십 엔에 이제 갑니다.
はい。
はい。
ろくばん、ろくばん。
ろくばんですか？
ろくばん。
新幹線乗り場ですか？
こ、こっち、こっち。
在来線。
在来線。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助かりました。 네, 탑승구는 재래선 육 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티켓을 먼저 넣어주세요. 그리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로크번 놀이바 올라가자. 구마모토 여기서 출발이니까 아마 열차가 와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정말 빨리 보는 걸로. 지금 뭔가 소리가 들리죠? 팍팍팍팍 하는 소리. 에스엘입니다, 여러분. 증기기관차. 일본에 살아있는 증기기관차 에스엘입니다. 에스엘 스미요시고요. 일단 저는 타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사진 같은 거 찍어주시는 분들 엄청 많으시네요. 앞에서부터 열차 찍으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십니다. 일단 저는 스미마센. 여기 안에 기관차 찍으시는 분들 엄청 많아. 일단 저는 바로 들어가 볼게요. 어, 에스엘을 일단 탔고요. 아하, 요시오. 니고샤노 일단 제 자리가 니고사 주산노 씨, 아, C입니다. 여기 일단 캐리어를 한번 놔둬볼게요. 곳곳에 이렇게 열차의 옛날 증기기관의 흔적도 있습니다. 이쪽에 증기기관 그 이제 열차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는데 지금 비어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화장실은 그냥 일반적인 화장실인데 우드로 약간 앤틱 느낌 낸 느낌.
トンネル入ったらお前閉じろよ。
싫어. 아, すいません. 증기 소리 들립니다. 소리 들리나요? 음, 손을 흔들어서 이제 와카레를 하래요.
行きまーす。
皆様、今日は SL 人吉にご乗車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列車はたくさんの歴史を受け継ぎ、新たな思いを乗せ、これから約にじかんよんじゅっぷんの旅がスタートします。大正じゅういちねんに誕生したひゃくいっさいの機関車は、はちろくにまる型式で通称はちろくと呼ばれてい ます。
다들 손이 이렇게 흔들고 계세요.
皆様の心に永遠に残る SL となりますよう、乗務員一同努めてまいります。停車駅と到着時刻のご案内です。次の玉名にはじゅういちじさんじゅうきゅうふん、大牟田じゅうにじにじゅうにふん、久留米じゅうさんじじゅうななふん、終点の鳥栖にはじゅうさんじさんじゅうななふんの到着です。それでは皆様、懐かしさ漂う SL 人吉での旅を存分にお楽しみください。
응?
Good morning, everyone. Thank you for riding J R Kyushu Steam Locomotive Hitoyoshi bound for Tosu.
이렇게 에스엘 도시락은 이게 도-, 예약해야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예약을 못했어요. 아직. 이천이십사 년도에 증기기관차를 살 수 있다는 게 참 로망 아닙니까? <laughs>
先のほど に到着となります。
여기 연기 나오는 거 보여요? 위에 앞에.
止まります駅は玉名、大牟田、久留米、終点鳥栖の順に止まります。早速で恐れ入ります。指定券についてお伺いいたします。ご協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
일본에는 철덕들 진짜 많아가지고 겁나 환장을 하실 거예요 지금. 아, 여 옆이 굿즈샵인데 굿즈샵이 열한 시 이십 분에 연다고 합니다. 십팔 분 남았으니까 잘 기다려보죠. 증기기관차 달리면서 보는 풍경은 진짜 예쁘네요. はい. 저 오미야게 펴놓고 굿즈만 이제 오리지널 굿즈만.
ご注文できますか？あの、グッズにこずつでできますか？はい、全部で。
で、あの、今載ってないので、今日から発売のものがこれがある。これはどうしますか？
えー、これは大丈夫です。
大丈夫ですか？
<laughs> はい。
全部にこずつ。
はい、にこずつで。
はい。袋はいりますか？
あ、あ、お願いします。では。はい。
一枚でいいですか？
いちまいで。
と、マステが一つ。いりますか？これも、このキーホルダー。
キーホルダーも、はい。あ、ティーエスはこれエスエルと違うですよね。
エスエルも乗って入ってます。
入ってることか。あー、では、あ、これは抜きでお願いします。はい。このキー、
これと、このキーホルダー以外でいいですか？
はい、そうです。
いちまんろくせんにひゃくじゅうえん。
あ、あの、クレジットお願いします。
クレジットです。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ビュッフェの営業開始いたしますので、ビュッフェ側の壁に沿って一列にお並びください。
あの、タッチできます。
タッチできます。はい。
はい。
韓国から来たんですか？
はい、そうです。
日本語上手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はい。
ログカードが인식이 안 되는 거 같아요. あ、大丈夫そうですか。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추를 샀습니다.
車内でのお飲み物には世界最大の柑橘、また軽食やお土産品には色付けし、石炭をイメージ
여기 그 인당 한 장씩 들고 가세요라는 거 있거든요.
やチリのペーストを塗り込んだかりんとう、機関車がデザインされた一つ一つ手作りの SL 人吉かまぼこをご用意しております。
여기에 スミヨシ
こち らも車内限 定販売の 商品です。
네, 이렇게 해서 들고 가시면 됩니다.
この機会にぜひお買い求めください。
다음 역에서 내리니까 이쪽에 놔뒀거든요. 캐리를. 그래도 움직이지 않는 것 같아요. 다행히. 그래도 보시면 밑이 이렇게 돼 있어요. 무한열차 마냥 그냥 딱 끊을 수, 끊으면 이제 탈락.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스엘 분쇼랑 열차가 좀 기울어졌어. 다들 엄청 영상 찍어대고 계시네요. 으이씨.
이제 다음 도착했고 이제 십 분간 정차를 한다고 합니다. 밖에서 아마 다 사진 찍거나 할 것 같은데 저는 일단 내려야 돼요. 멋지죠? 저 위에서 찍으신 분들도 많아요. 안에는 이런 느낌이네요. 에스엘 내부라고 합니다.
ちょっと加湿を見せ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여기 석탄. 남편 히토요시 타봤고요. 이게 삼월부로 이제 운행이 끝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엄청 많이들 이렇게 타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이렇게 탄다는 것도 추억이겠죠? 이제 추억 남길 겸 여러분한테 한번 영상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찍어봅니다. 저는 또 이제 기타큐슈 또 넘어가야 돼요. 여기서 신타마다역까지 간 다음에 신칸센 타고 또 넘어가야 됩니다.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번에 뵐게요. 바이바이.